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이 네트워크에 찾아온 아주 결정적인 순간, 그리고 이와 함께 인터넷의 미래를 새롭게 그리고 있는 또 다른 프로젝트에 대해 깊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어쩌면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수도 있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죠.
맞습니다. 정말 공감 가는 말이죠. 파이 네트워크 커뮤니티는 정말 긴 시간 동안 이 추측과 의심, 그리고 희망 사이를 계속 오갔습니다. 시간 낭비라는 비난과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라는 기대가 항상 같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순서대로 파이의 새로운 움직임이 단순한 업데이트가 아니라 어떻게 더 큰 산업의 흐름과 연결되는지 그 고리를 하나하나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커뮤니티가 온갖 루머 때문에 시끄러울 때 사실 코어팀은 물밑에서 아주 조용히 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한 가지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밖에서는 정말 온갖 소음이 가득했지만 팀은 오직 하나의 목표에만 집중하고 있었던 거죠.
바로 이겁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유럽의 통합 암호화폐 규제안 MiCA 준수 심사를 신청했다는 소식인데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게 그냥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구체적인 심사 날짜까지 나왔다는 점이에요. 특히 11월 28일, 이날이 프로젝트의 운명을 가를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 MiCA라는 게 뭐길래 이렇게까지 중요할까요? 지금부터 그 의미를 아주 쉽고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요. 유럽 27개 나라가 앞으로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이 규칙을 똑같이 따르자 하고 약속한 공통 법안입니다. 예전에는 나라마다 법이 다 달라서 혼란스러웠는데 이제 MiCA라는 하나의 기준으로 딱 통일되는 거죠.
이 슬라이드가 정말 핵심입니다. MiCA를 통과한다는 건 단순히 규제를 지킨다는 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어요. 첫째, 27개국에서 합법적인 자산으로 인정받고요. 둘째, 은행이나 헤지펀드 같은 거대 자본, 즉 기관이 들어올 수 있는 문이 활짝 열리는 겁니다. 그리고 셋째, 이게 바로 유럽 주요 거래소에 상장하기 위한 결정적인 열쇠가 됩니다.
그리고 이건 더 큰 그림의 일부에 불과해요. 전 세계 은행들이 사용하는 새로운 국제 표준 ISO 20202와 연결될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 만약 이게 현실이 되면 파이는 그냥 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일부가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시야를 조금 더 넓혀볼게요. 파이의 이런 움직임은 사실 혼자만의 일이 아닙니다. 봇이나 가짜 계정이 아닌 진짜 사람을 기반으로 하는 웹3라는 거대한 시장의 흐름 속에서 봐야 해요.
그리고 이 진짜 Human Web3라는 흐름에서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할 또 하나의 핵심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바로 InterLink Network입니다.
인터링크는 시작부터 정체성이 아주 명확해요. 구글이나 A16Z 같은 정말 쟁쟁한 곳들의 지원을 받고 있고요. 최종 목표는 나스닥 같은 미국 증권거래소에 상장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규제를 피하는 게 아니라 정면으로 돌파하겠다는 야심이 보이죠.
이들의 핵심 기술은 이 3단계 인증 시스템입니다. AI가 얼굴을 스캔해서 이게 진짜 사람인지 아니면 딥페이크 같은 가짜는 아닌지 확인을 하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마지막 단계, 바로 영지식 증명 기술을 쓴다는 점이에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의 개인정보는 하나도 공개하지 않으면서 오직 당신은 진짜 인간이 맞다는 사실 하나만 수학적으로 증명해주는 프라이버시 보호의 핵심 기술입니다.
자, 이제 두 프로젝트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근데 이걸 경쟁자로 보기보다는 같은 목적지를 향해서 각자 다른 길로 가고 있는 동반자처럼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이 슬라이드 한 장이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파이는 수천만 명의 거대한 커뮤니티를 먼저 만들고 이제 그 힘을 바탕으로 인프라와 규제로 나아가고 있죠. 반면에 인터링크는 규제와 기술 인프라를 먼저 완벽하게 다져놓고 그 위에 커뮤니티를 쌓아 올리는 전략입니다. 출발점이 완전히 정반대인 셈이에요. 인터링크가 제안하는 개념은 정말 혁신적입니다. 지갑이 단순히 코인을 보관하는 곳이 아니라 그 사람의 신분증이 되고 결제 수단이 되고 심지어 신뢰도까지 증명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토큰 구조를 보면 이 프로젝트가 얼마나 장기적으로 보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SPITH라는 토큰은 Human Hash Power로 분배되는데 쉽게 말해 인증된 진짜 인간으로서 활동하는 것에 대한 보상이에요. 근데 여기서 가장 놀라운 점은 내부자와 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이 무려 15년, 그러니까 180개월 동안 묶여 있다는 겁니다. 이건 단기적으로 팔고 나가는 걸 원천적으로 막고 프로젝트의 성공과 완전히 운명을 같이 하겠다는 강력한 신뢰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이 새로운 판에서 우리는 어떻게 움직여야 할까요? 이제 여러분을 위한 구체적인 행동 지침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두 대의 기차 비유가 핵심입니다. 이건 둘 중 하나를 고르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에요. 오히려 두 가지 기회에 모두 참여할 수 있는 상황으로 봐야 합니다. 굳이 하나를 버릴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그래서 권장하는 행동 계획은 두 가지입니다. 이미 파이 네트워크에 참여하고 계신다면 KYC 인증이랑 지갑 생성 꼭 완료하시고 생태계를 꾸준히 지켜보세요. 그리고 동시에 이제 막 출발하는 InterLink Network의 초기 생태계에 참여해서 자리를 잡아보는 것도 아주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인터링크를 시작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앱스토어에서 검색해서 설치하고 가입 절차를 쭉 따라가시면 돼요.
가입하시다 보면 초대 코드를 입력하는 단계가 나올 텐데요. 그때 화면에 보이는 이 코드 1901200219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초기 참여자로서 이 네트워크에 기여할 기회를 얻게 되는 거죠.
오늘 이야기의 핵심 메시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단기적인 가격 등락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그 프로젝트가 얼마나 오랫동안 신뢰를 쌓아가고 합법적인 틀 안으로 들어가느냐 하는 겁니다. 결국 가치는 신뢰를 따라가게 되어 있으니까요.
변화의 바람은 이미 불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죠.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역할을 맡으시겠습니까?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